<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유튜브 앱의 다양한 기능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유튜브 앱의 어떤 좋은 동영상을 검색한 후에 지금 보고 있는 동영상을 나중에 보기 위해서 저장하는 방법과 내가 어제 봤던 동영상의 목록들을 찾아보고 싶다거나 아니면은 그 목록에서 삭제하기를 한다던가 아니면 내가 지금 보고 있는 동영상이 너무나 유익한 동영상이라 카톡으로 친구에게 보내기를 한다던가 또한 그동안 유튜브에서 내가 어떤 동영상을 검색을 했는데 그 검색된 단어의 목록이 나오는데 그 검색 목록을 삭제한다든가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보고 있는 영상을 저장하고 싶어요 하면요. 우리 첫째로 이제 동영상을 보러 가겠습니다. 자, 동영상 유튜브를 터치하신 다음에요. 유튜브 터치하시고 요즘에 관심이 많은 인공지능에 대해서 한번 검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공지능 하고 돋보기를 해서 검색을 해서요. 이제 우리 인공지능에 대해서 한번 보고 싶은 동영상을 터치를 해가지고 이제 동영상을 보려고 합니다. 자,
And she's trying to listen to me and pick out words, and she's just still trying.
이제 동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동영상을 보고 있다가 이 동영상을 보고 있다가 내가 저장을 하고 싶다 그러면요. 저장을 터치합니다. 동영상 아래에 보면은 저장이 있습니다. 그러면요. 저장됨이 나오고요. 가장 아랫줄에가 최근 재생 목록에 추가된 나중에 볼 동영상, 그렇게 나중에 볼 동영상이라고 하는 카테고리에 이게 저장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요. 이제 내일입니다. 내일 와가지고요. 어제 저장했던 동영상의 목록을 어제 저장했던 인공지능에 대한 동영상을 보고 싶어요. 그러면 어디를 클릭하시냐 그러면요. 아래에요. 홈, 인기, 구독, 수신함, 라이브러리가 있어요. 라이브러리를 터치하시고요. 라이브러리를 터치하면요. 카테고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기록이 있고 내 동영상이 있고 구입한 동영상이 있고 나중에 볼 동영상이 있는데 아까 인공지능은 나중에 볼 동영상이라고 하는 카테고리에도 들어가고요. 최근 동영상이라고 그래서 내가 최근에 봤던 동영상의 목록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볼 동영상을 터치를 해요. 그럼 제가 저장을 눌렀던 동영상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목록별로 나와요. 그러면 방금 전에 있던 인공지능 해갖고 터치하시면 그 인공지능에 대한 동영상을 내가 저장했던 걸 다시 볼 수가 있습니다.
She's trying to listen to me, and
자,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에서 다음에는요, 이번에는요, 유튜브에서 지금까지 내가 본 동영상의 목록을 보고 싶어요. 목록을 보고 싶으면은 어떻게 하시냐 그러면은 라이브러리라고 하는 단추가 항상 아랫부분에가 있는데 라이브러리라는 단추가 없을 때는요, 스마트폰의 홈 버튼 바로 옆에 이전 바로가기, 이전 바로가기 하시고 그러면 라이브러리가 나옵니다. 라이브러리가 나오면요, 라이브러리를 터치하시고요. 내가 그동안 봤던 모든 동영상들은요, 최근 동영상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도 있지만 기록이라고 하는 부분을 터치하면은 내가 봤던 흔적들이에요. 내가 봤던 지금까지 봤던 동영상의 흔적이 이렇게 계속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어제 거, 그제 거. 그래서 하여튼 거의 한 이 용량의 제가 확실히 지금 잘 모르겠는데 이 기록이라고 하는 부분에 내가 그동안 시청했던 동영상을 검색했던 모든 목록들이 나와요. 그래서 어제 봤던 동영상을 찾는다든가 그럴 때도 라이브러리를 터치하시고 기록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또한 기록에 남겨진 목록에서 아, 난 이 동영상은 내가 지우고 싶다. 누군가가 내 스마트폰을 만진다면 이 부분은 내가 지워버리고 싶다. 그러면은 그 동영상에 옆에 보면은 점 3개가 있습니다. 점 3개를 터치해서 시청 기록에서 삭제를 하시면 시청 기록에서 삭제함과 동시에 그 동영상이 삭제가 됩니다. 자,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에서 유튜브의 가장 처음 페이지로 가고 싶다. 근데 굳이 갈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가장 윗줄에가 검색창이 들어있기 때문에 내가 다른 걸 얼마든지 검색할 수가 있는데 가고 싶다 그러면 홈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인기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인기는 유튜브에서 추천하는 동영상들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구독은 내가 어느 동영상을 보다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구독을 터치한 동영상의 목록들이 나와요. 구독. 그러면 저는요, 구독을 어디 어디서 있냐 그러면 김미경, 세바시, 주부아빠, 니섭TV 해가지고 이렇게 제가 하나, 둘, 셋, 넷 해갖고 전체 누르면 많이 나오는데 그분들의 동영상을 보면서 내가 구독을 눌렀던 사람들께 나옵니다. 그러면서 그분들이 올렸던 동영상이 여기에 차례차례 보여지고 있어요. 그분들이 올린 동영상.
그 다음에 됐고요. 이번에는 내가 어떤 동영상을 보다가 너무나 마음에 들고 그 동영상을 내가 우리 친구한테 꼭 보내고 싶어요. 그럼 동영상을 터치하신 다음에요. 동영상을 터치하시고 어떤 동영상을 볼까요? 라이브러리에서 하여튼 어떤 동영상을 이렇게 재생을 시킨 다음에
비타 500 마시고 경품 타자. 따자마자 경품.
동영상을 보시고요. 그 동영상 아래에 공유 버튼이 있습니다. 공유 터치하시고 카카오톡을 터치하시고 카카오톡을 터치하면은 방금 본 동영상을 누구 친구에게 보내고 싶다 그러면 친구 이름을 터치하고 확인하면은 그 동영상이 친구에게 갑니다. 저는 이렇게 갔어요. 열정, 권태, 그리고 성수. 그래서 그 카카오톡을 받은 친구는 터치를 하면은 유튜브에 링크가 되어서 유튜브에 들어와서 동영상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카톡으로 보내겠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유튜브에 전에 내가 검색했던 검색 목록을 삭제하고 싶대요. 검색 목록을 어떤 걸 검색 목록이라고 하냐 그러면 여기 돋보기를 터치를 하면요. 저는요, 제가 삭제를 해버렸는데 그 전에 만약에 거창군이었다든가 그러면은 내가 그동안 이렇게 했던 것들 검색 목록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근데 이 검색 목록을 삭제를 하고 싶대요. 그러면 이 검색 목록을 삭제하고 싶다 그러면 홈 버튼 옆에 이전 취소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다시 취소 버튼 누르시면 제일 위에가 가장 처음에 들어왔을 때 화면처럼 이렇게 떠요. 그래서 제일 윗줄에 보면 돋보기 옆에 조그만 프로필 사진이 나오는데 어떤 사람들은 프로필 사진이 거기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사진이 있고 프로필 사진이 없고 동그란 원이 있는 사람도 있어요. 지금 스마트폰의 상태 표시줄에 시계 아랫부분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내가 검색 목록을 싹 지워버리고 싶다든가 그러면은 프로필 사진을 터치를 하시고요. 여기에 가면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설정을 터치하시고요. 기록 및 개인정보 보호라는 코너가 있어요. 네 번째. 기록 및 개인정보 보호를 터치하시고 검색 기록 삭제를 합니다. 검색 기록 삭제하고 그러면 팝업창이 뜨면서 검색 기록 삭제를 다시 한번 터치를 하면 내가 그동안 유튜브에서 검색된 그 검색 목록들이 다 지워져요. 근데 지금은 지워지지 않아서 나갔다가 유튜브를 다시 들어오게 되면 유튜브로 이렇게 들어가서 보면은 전에는 여기 터치를 하면 여기에 하얀색 창에가 내가 전에 검색했던 목록이 쫙 나오는데 이제 나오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록했던 것들을 이렇게 다 검색 목록창에서 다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거창군 하고 군 이렇게 해갖고 거창군 하시고 이렇게 갔다가 내가 원하는 동영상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업이 유익했다고 생각이 되면요, 많은 도움이 됐다면은 꼭 좀 아랫부분에 구독 클릭해 주시고 터치해 주시고 좋아요 터치도 해주는데 좋아요 터치에서는 손가락에 이렇게 엄지손가락 엄지척 했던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